이렇게 아저씨, 노란 조끼 입은 아저씨 뭐하는 아저씨가?
글쎄요. 도시 교통정리?
강릉에 저런 거 없어?
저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이거 유료 도로 주차장이잖아, 밖에.
이게 유료 주차장이라고요?
아, 강릉에 이런 거 없어?
길가에 무슨 유료 주차장이 있어요? 아니, 서울에서 너무 시골에서 자꾸 놀리시네.
<laughs>
에이,
안녕하세요, 초보운전 꼬부기입니다. 자, 오늘은 20대 후반.
네.
어디서 왔다 그랬죠?
제가 이제 강원도에 있다가 서울을 이제 직장 때문에 왔는데,
아, 원래 고향이 그러면 강원도?
예, 예, 강릉이고요.
강릉. 아, 강릉에 있다가 지금 취업 때문에 왔구나.
네네네.
회사 차를 몰아야 되기 때문에 대형 꼬부기에 이제 도움을 받아서 한번 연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브레이크 밟고, 자, 후진 기어 놓고, 앞에 차 있어서 나갈 수가 없죠?
네네네.
후진 놓고 후방 카메라에 첫 번째로 장애물이 있나 없나를 판단한 뒤에 좌측 우측 사이드 미러를 확인하세요.
네네네. 네.
자, 발 천천히 떼고 스톱, 드라이브 넣고, 자, 비상깜빡이 꺼줍시다. 자, 좌측으로 돌리면서 나가보세요. 발 떼고 더 돌려, 더 돌려, 피고. 그렇지. 어우, 좋았어. 어제 오늘 보니까 장단점이 너무 뚜렷해요. 핸들링이나 차선을 너무 못해요. 너 이런 사람 처음 봤어. 20, 30대 남자가 차선 똑바로 못 가는 친구는 거의 처음 봤어. 근데 주차는 또 제가 가르친 사람 중에 베스트예요. 주차 너무 잘해, 진짜. 이렇게 이해를 잘하고 한 번에 소화하는 사람도 또 처음이에요. 자, 그래서 우회전 할 거야. 그렇지. 사람 있을 땐 서행하면서 브레이크 살짝 더 돌려주고 기다려도 오토바이 오면 무조건 정지. 자, 가자.
네.
꼬북. 오늘 포인트는 뭐냐면 주차 같은 것도 되게 잘하고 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똑바로 가는 게 <laughs> 낫거든요.
차선에, 차선에.
그래서 오늘은 가면서 신호 내가 어떻게 멈춰야 될지 쭉 가보자.
네네.
붕. 우리 초보 운전자들은 가면서 교차로에서 신호가 바뀌면 굉장히 당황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당황하지 않고 멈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파란불은 내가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뀐 걸 봤죠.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는 거예요.
네네.
근데 내가 오자마자 보는 앞에 저기 파란불은 아까부터 켜 있었죠.
네, 언제 바뀔지 모르죠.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정지선 앞에서 브레이크 위에 발, 다시 엑셀 붕. 버스 오지 않아요.
네네네.
다시 엑셀 붕. 그러니까 미리 대처해 주는 거예요. 자, 파란불 오래 켜 있었죠.
네.
그렇다고 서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좀 잡아서.
지금 서행할 필요는 없고요. 정속 주행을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앞에 와서 브레이크 위에 발, 파란불 다시 엑셀 붕. 자, 신호는 무조건 변합니다.
네.
가운데 차선. 아, 이 신호가 바뀌어 있었구나.
자, 그리고 1, 2차선 있으면 웬만하면 몇 차선으로 주행한다?
2차, 1차선을 일단 간다.
그렇지, 1차선으로 주행한다.
네네네.
2차선에는 버스나 택시가 많이 멈출 수도 있고요.
네.
자전거나 킥보드 굉장히 많이 다녀요.
네네네.
그래서 당분간 내가 우회전할 게 아니라면 가운데 차선 혹은 1차선으로 주행한다.
중앙.
2차선일 경우에는.
네네네.
그리고 나서 우회전하기 몇 미터 전에, 약 300m 전에 우측 차선으로 변경을 해주세요.
300m. 네.
자, 이렇게 여유 있을 때 좌우 사이드미러 한 번씩 체크해주면서 진행합니다.
네.
자, 오래 켜 있었지? 쭉 가다가 브레이크 위에 발, 다시 엑셀, 붕. 그렇지. 이게 지금은 불편해서 내가 브레이크 위에 발, 엑셀 이렇게 계속 하지만 습관이 되면 되게 편해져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20년 동안 이렇게 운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신호도 항상 횡단보도 지날 때, 교차로 지날 때 브레이크 위에 발, 다시 아무 일 없으면 다시 엑셀, 붕.
네네.
이게 신속하고 안전한 주행입니다.
네.
브레이크 위에 발 미리 다운 시켜줘야지. 지금 조금 늦었다?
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되는 거야. 살짝, 아주 살짝.
네. 네.
그래도 어제보다 훨씬 낫다.
아, 그래요? 아.
지금은 왜냐면 기간이 짧게 남았기 때문에 깊이 들어갔지, 브레이크가.
네, 좀 확 들어왔어요.
잘했어. 그 감각을 알아야 되는 거야.
네네네.
편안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안전이다.
운전, 안전, 네.
그렇지. 안전이 확보된 상태에서 내 스킬이랑 편안함을 추구하는 거예요.
네네네. 항상 안전.
그렇지.
아,
안전, 안전, 안전. 그 다음 뭐다?
안전 말고 중요한 게 있을까요?
간지.
감지.
간지가 떨어지면 안 되지.
멋.
그렇지.
안전 다음에 멋.
야, 여자친구 태워놓고 자꾸 앞에 선 맞추고 막 주차할 때 막 어깨선 맞추고 하면 간지가 나, 안 나?
네. 폼이 좀 안 나죠. 네.
간지 안 나.
맞죠, 맞죠. 한 방에 빠바박 해야 되는데.
그렇지. 이렇게 좀 잘못돼 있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좀 미리 멈췄어도 딱 하는 다음에 막 앞에 멈추려고 막 더 이상 다가가지 마.
아, 네.
알았어?
내가 의도한 것처럼.
그렇지.
네.
하고 바로 대화를 이끌어내.
네.
오늘 뭐 먹으러 갈까? 오늘 어디 갈까?
아, 좋죠. 날씨 좋다 이런 얘기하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긴장감을 최대한 풀어주는 거야.
<laughs> 그죠, 그죠. 나는 당황하지 않았다는 것처럼.
좋았어. 쭉 가면서.
신호 스텝을 하고, 스텝
그렇지? 좋았어. 역시 똑똑해.
차선 맞추.
오, 신호 위에 이제 바뀌었네.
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상해 놓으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 초보운전자들은 지나가다가 신호가 바뀌면 어머머머 이거 어떡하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많이 망설이거든요.
맞아요. 저도
사실 망설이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러면서 한순간의 실수로, 판단 미스로 사고가 나는 겁니다.
사고가 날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신호 같은 거 보면 형이 말했지, 신호등이 4개 있으면 뭐라고?
네.
좌회전 신호가 있는 거야.
네.
신호가 3개면 좌회전 신호가 없는 거야.
좌회전 없죠. 네.
그럼 보통 비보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음.
그리고 항상 써 있어요. 직진 후 적신호. 왜 직진 후 적신호라고 써 있냐면 보통은 직진 후 좌회전이 켜지거든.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좀 틀리다는 거야, 여기는. 그래서 써 있는 거야.
아, 적신호가 끝난 다음에 좌회전이 들어간다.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원래 여기서 좌회전이 켜져야 되는 게 일반적인 신호야.
그죠, 그죠. 직진후 좌회전이니까.
그래서 저렇게 써 있는 거야. 어떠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글씨를 써놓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표지판이나 신호 옆에 항상 글이 써 있다면 읽어보셔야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 켜졌구나.
그리고 이제 켜지네. 자, 가자.
네네.
붕. 좌측으로 돌려. 유도선이 없죠?
네, 없어요.
그럼 나는 쟤보다 안쪽으로 돌린다는 생각으로.
아,
그렇지. 그렇지. 피고. 요즘 저런 킥보드 같은 거 되게 조심해야 돼.
네. 어, 맞아요.
전동 킥보드. 맞아.
자전거랑 저거랑.
아, 자전거는 그래도 난 괜찮다? 근데 전동 킥보드 같은 거는 사실 이해가 안 가요.
그래요? 네.
그게 뭐 운동이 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위험해요.
그죠.
진짜 너무 위험해서 그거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엑셀 붕.
근데 그게, 그러니까 솔직히 여기서 지금 뭐 차 몰기도 좀 복잡하고 하니까는 빨리 가려고 타는 친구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치. 근데 너무 위험해서 사실 편리한 거 대비 그만큼 위험성을 갖고 있어요. 차라리 자전거는 눈에 잘 보이기라도 하고 속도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사람이 낼 수 있는 속도가 한계적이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전동 킥보드는 무슨 오토바이의 단점과 자전거의 단점과 모든 단점을 다 탑재하고 있어요.
그죠, 그죠. 엄청 빨리 가더라고요. 맞아요. 진짜로. 너무 위험하더라고요.
자, 브레이크 살짝 조잡하지. 오케이. 또 발 뛰고 버스 들어온다. 양보해 주자 살짝. 오케이.
다시 가고.
이렇게 아저씨, 노란 조끼 입은 아저씨 뭐하는 아저씨가?
글쎄요. 교통정리?
강릉에 저런 거 없어?
어, 저, 뭐 하시는 분들이죠?
이거 유료 도로 주차장이잖아, 밖에.
이게 유료 주차장이라고요?
아, 강릉에 이런 거 없어?
길가에 무슨 유료 주차장이 있어요? 아이, 서울에서 너무 놀리세요.
<laughs>
시골에서 자꾸 놀리시네. 에이, 말도 안 돼. 이게 유료라고요?
유료 주차야.
이게 길에다 대는 게?
아, 웃기다. 이거 다 돈 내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저분들이 다 돈 받는 거야.
<laughs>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생각도 못했네.
이거는 각 구청에서 운영하는 거야.
아, 진짜요? 아, 아,
꼬북. 자, 우리 서울에 취직해가지고 이제 서울 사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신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3일 동안 보니까 주차 같은 건 되게 잘해, 그죠?
아, 네.
근데 차선 똑바로 가는 거 있지? 신경 쓰자.
네네.
알았지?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도움이 좀 많이 됐나요?
확실히 도움 됐죠. 네.
오케이, 좋았어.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좋아요. 꼬북.
좀 웃으면서 크게 해줘야 돼.
아, 지금 되게 더 크게요?
알았지? 알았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꼬북.
구독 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